다음은 급소 방어법입니다. 급소의 방어를 할 때는, 막아내기 할 때는 특히나 맞을 점에 호흡을 멈추고 자세를 낮춰서 힘을 몸에 탁탁 맞는 부위에 주면 훨씬 데미지가 덜 할 수 있습니다. 얼굴에 다섯 급소, 일 인중, 이 악관절, 삼 악관절, 사 관자놀이, 오 관자놀이.
인중, 악관절, 악관절, 관자놀이, 관자놀이,
다음은 몸통에 사급소, 육 명치, 칠 장문, 팔 장문,
명치, 장문, 장문,
구 단중,
단중,
십 경동맥, 어, 목에 사급소지요.
경동맥,
십 경동맥, 십일 경동맥, 십이 목,
경동맥, 경동맥, 목,
십삼 아래턱.
아래턱,
자, 다음은 겨루기에서 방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씩. 먼저 상대가 일 인중을 친다. 일, 일. 다음 인중과 경, 그 악관절을 연달아 친다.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다음에는 몸통 상대가 칩니다. 육, 칠,
육, 칠,
육, 칠.
육, 칠,
다음 팔, 구.
팔, 구,
팔꿈치를 몸통에 붙여서 방해해 주면 되죠. 다음 목 십,
십,
원인치, 십일,
십일,
십, 십일,
십, 십일,
십이,
십이,
십삼,
십삼,
십이, 십삼.
십이, 십삼,
네, 다음은 부위별로 하고 백 스텝하고 좌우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얼굴에 공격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백.
삼,
좌로.
둘, 하나, 둘,
다음 몸통 육, 칠, 팔, 구, 백. 사이드, 사이드.
하나, 둘,
다음에는 목에 사급소 십, 십일, 십이, 십삼, 백. 사이드.
하나, 둘, 하나, 둘.
차렷. 경례.
경, 무.